선희 씨?
아니,
뜻밖인데요. 오늘 같은 날 이런 곳에서 또 마주치다니.
어떻게 여기를?
여자랑 같이 왔죠? 혼자 하신가요?
네.
크리스마스 이브에 동행이 없다는 건 어쩐지 좀.
쓸쓸해 보이나요?
네, 무척이나.
호기심이 지나친 것 같아요. 이만 가도 될까요?
네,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시죠. 언제 또 이렇게 우연히 마주칠 수 있는 기회가 없을까요?
무슨 뜻인가요?
글쎄요. 막연한 관심이라고 해두죠.
좋아요. 한 번은 괜찮겠죠. 실은 저도 드릴 말씀이 있었고요.
어딜 가면 만날 수 있습니까?
전 새벽녘에 자갈치 시장을 아주 좋아해요.
기억해두죠.
재하 씨?
응.
아, 거기서 뭘 하는 거예요? 그럼 이만. 아니, 누구예요, 저 여잔?
글쎄, 하나님이 만나게 해준 여자라고나 할까?
뭐라고요?
<laughs> 자, 들어가자고. 벌써부터 질투 그만하고. 응?
설마 날 쫓아보내는데 무슨 저희가 숨어있는 거 아니겠죠?
에이, 신경과민이군. 혜경이 때문에 회사 일에 지장이 있어서 그런다니까.
아, 내가 언제 재하 씨 괴롭혔어요?
아, 그래도 혜경이가 붙어있으면 신경이 쓰인다고. 어? 자, 어서 타.
아, 좋아요. 떨어져 있다고 해서 내 생각 잊어버리면 안 돼요.
그런 걱정하지 말고 조심해가.
네. 안녕. 전화 꼭 해줘요. 전 새벽에 자갈치 시장을 아주 좋아해요.
선희 씨는 생선을 좋아하십니까?
새벽의 자갈치 시장은 제게 너무도 많은 추억을 간직하게 한 곳이죠.
댁이 이 근처인가 보죠?
아니요. 하지만 여긴 제 집이나 마찬가지예요.